아빠는 이렇게 멋진 거 타는데 너 이런 거 멋진 것도 못 타?
<laughs>
응? 오, 진짜 귀엽다.
오, 찌푼가?
오, 오, 귀엽다, 차가.
멋있다.
스페어타이어 뒤에 달려있어.
응. 와, 노을 진짜 멋있다.
차 없는데 놀러 먹지 마.
와. <laughs>
여기 뒤에 고기 먹는 사람도 있나 봐.
네. 음,
고기 냄새 나는데?
음. 저 예스원 가든 아니에요? 예스원 가든?
고기나 거기서 나는 냄새나?
예. 오, 여기 캠핑도 하시네, 이렇게. 누워도 계시고.
일단 이거 봐.
와, 뭐야? 엘피지?
응.
어머, 시, 실외기도 있어요, 실외기.
응?
실외기.
어, 에어컨 실외기.
예.
세상에 에어컨 실외기 저 큰 걸 달아놨어.
어떻게, 에어컨 실외기가 있네.
요, 요즘은 에어컨 저 실외기, 뭐야, 뭐야, 오, 삼분의 일도 안 되게 쪼만해.
예. 응. 음.
오래된 거니까.
이야. 참, 별의별 게 다 있네. 예.
노래방에서 노래 한번 하고 갈까?
<laughs> 아니야. 멋지다. 아니, 여기 집까지도 얼마 안 걸려요.
음, 그래?
네. 사무실까지도 얼마 안 걸리고.
차 안 빌려?
아, 물론 출퇴근길에는 막 좀 밀리겠죠. 근데 뭐, 출퇴근길 아니면은 진짜 십오 분, 이십 분 안에 수원에서 금방 와요. 예. 금방.
저 낙끄트 보통이 엄마랑 저기서 노천탕이야, 노천탕.
예. <laughs>
일, 일 층이 노천탕이야.
어.
낙끄트 노천탕.
그럼 여기, 여기가 온천이 있어요?
그냥 이렇게 온수도 해갖고 거기 노천, 노천 형식으로 해놨어.
음.
안 가봤지?
좋네. 예, 안 가봤죠.
난 엄마랑 가봤는데.
<laughs> 오.
어, 불 들어왔다.
방금 불 들어온다.
너 이거 한번 보면, 어, 손도 깨고, 배도 꺼지고 그러겠다.
예. 예. 그러니까요. 그럼 또 먹는 거 아니야? 또 먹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 또 먹는 거 많아.
<laughs> 예.
상류거든? 상류는 좀, 그래, 지저분해.
예. 뭐야, 낚시터가 있네.
어, 삼만 원이니까 비싼 사람들이 없어.
어. 아, 여기가 낚시터예요?
어. 돈 내고 하는데.
아, 아, 손 내고. 이거 만약에 잡으면은 가- 자기 가져가도 돼요?
어. 여기 가져가는 거야. 삼만 원짜리는.
대박.
근데 만 원짜리는 손 맛만 보는 거야.
예.
만 원짜리는 맛만 보고.
음. 와, 그럼 잉어 낚으면은 잉어 먹는 거예요?
너 찜이지, 찜.
와, 대박.
근데 사람이 어저께도 없는데 오늘 어제 한 사람 있었거든?
예. <laughs> 예.
그래서 왜 없냐?
고기 없나?
비싸.
아, 삼만 원이 비싸요?
비싸거나, 어, 비싸. 물고기가 없던가, 어?
보트도 있고. 그러게요.
어, 물고기가 없던가, 비싸던가.
물고기가 없을 수 있지. 음.
아버지는 낚시 별로잖아요.
아니, 낚시 옛날에 했지. 근데 시간이 너무 아까워.
<laughs> 왜, 왜 아까워요?
응. 자, 아유, 그 시간에 딴짓거리하고 구경도 하고 돌아다녀야 되는데, 아침부터 저녁까지 허리 아프게 그, 그거 잡고 앉아 있는 거야.
<laughs> 예. <laughs> 아니, 낚시하는 사람들이 이 말 들으면은 기분 나쁘겠는데요?
음, 그래서 어느 날 그냥 진짜 큰 대어를 낚았어.
<laughs> 예.
그리고 맨날 빵꾸 치고 맨날 못 잡아.
예.
근데 집에 가서 맨날 대어 잡았던 그 생각만 하는 거야. 그리고 또 가.
<laughs> 예.
그래서 뭐 하나도 못 잡아. 집에 가서 그날 대어 하나 잡은 것 때문에 또 가.
<laughs> 그쵸.
그러다가 진짜 또 한 번 또 대어를 한번 잡잖아.
예.
그럼 거기 환상이 또 빠져갖고 헤어나질 못해.
<laughs> 장, 장비가 문제인가 이러면서 장비 또 사고.
음, 장비가 문제야, 미끼가 문제야, 뭐가 문제야, 이게 얘는.
<laughs> 끝이 없군요.
어.
예.
근데 아빠 생각에는 낚시는 수산시장 가서 그냥 물고기 사는 게 좋아.
예.
어?
<laughs> 그쵸.
수산시장 가서.
그쵸.
근데 시간이 너무, 그것도 노가다야.
예.
손목 아프지, 발목 아프지, 허리 아프지, 엉덩이 아프지.
예, 예. <laughs> 이거는 한번 완충하려면은 얼마나 걸려요?
어, 아, 세네 시간 걸리지?
아, 세네 시간밖에 안 걸려요?
음.
금방 되네?
세네 시간 해갖고, 한, 한 이십 킬로미터 타지.
예.
어, 밤이 되니까 들어온다.
어, 예, 불이 들어오는데요.
여, 여, 지가 알아서 오토매틱이야.
이야.
어둠 들어와. 빠꾸등도 들어와 있지?
예, 빨간 거.
어. 앞에 이제 라이트도 있어.
좋네.
밤에, 밤에 진짜 무섭하네.
음.
가?
아, 그래서 가다가 쉬고 가다가 쉬고 해야 되나?
의자가 있어서 가다가 쉬면서 한 바퀴 돌고.
응. 음. 어, 엄청 넓네. 생각보다. 보이는 것보다 더 넓네요.
근데 레일바이크 만들기 좀 그렇지?
어, 그러게요.
이 안에, 요건 이제 나라 땅이고, 여기는 나라 땅이 아닌 거야.
예. 예. 어,
근데 관리 안 해갖고, 수질 정화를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지만, 별로, 별로 물이 깨끗하다 생각이 안 들어.
네. 예. <laughs> 그쵸. 어차피.
이거 아마 운동 되겠니, 안 되겠니?
안 될 것 같은데, 그거 운동?
안 타본 사람은 그 말해.
그냥 서 있는 것 같은데?
음. 근데 이거 중심 잡는 게, 어, 앞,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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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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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 앞 신경 써야 되고, 뒷무릎 신경 써야 되고, 종아리 신, 종가, 종아리에 힘이 오고, 어.
근데 물론 중심을 잡아야겠죠. 예. 음, 예. 오, 조명도, 조명도 나오네, 앞에.
그래?
예.
옆에 조명 나오지, 그치?
예, 아니, 앞에, 바, 발, 예, 라이트가 있네.
라이트?
밤에 타도 그렇게 신경을 썼네.
잠깐만. 아, 옆으로, 옆으로도 불이 바뀌지 않아?
예. 예, 계속 바뀌어요, 막 무지개.
그지? 멋있게.
예.
이거 지저분하잖아.
아이고, 그러네. 수질이 약간 좀, 여기 농어촌을 무슨,
어. 그, 그 논에서
예.
이 논에서,
논에서 폐수 오수를 버리는데?
아니, 농약도 하잖아.
그니까요.
어.
그, 그, 그럼 관리가 안 되지.
농약 처리 어떻게 할 거냐고. 농약을,
아이고.
농약을 쓸 거 아니야. 그래야지 벼가 자라지.
그쵸. 어, 여기는 반대편이네요, 반대편. 카페가 있네. 카페. 아메리카노 파는 카페.
아메리카노 제일 비싼 거.
아메리카노 제일 비싼 거요?
음.
저 막 칠, 팔천 원짜리 먹어본 것 같아요.
육십팔 천원짜리?
네.
제일 싼 거는 천오백 원.
그쵸.
천오백 원짜리 있지?
편의점은 천 원짜리도 있을걸요?
아, 편의점은?
예.
음,
그래서 안, 안 깨끗하네.
중간에 정하는, 정하는 기계도 없잖아.
그건 좀 아쉽네.
알아서도 먹을 수도 있어.
보고 있나, 화성시? <laughs> 분발해라, 화성시. <laughs> 오, 저거 뭐예요, 아버지? 저거. 아, 해경 빵집이에요, 저게?
어. 딱 그렇게 좋아하나 봐.
아유, 빵 좋아하는 사람 엄청 좋아하죠.
어, 여기 차가, 차가 어마어마하게 밀려.
그래요?
저 빵집 가는데.
오, 어, 궁금하다. 내일 가봐야겠다. 빵 하나 사야겠다. <laughs> 왜 또 엄마 빵순이잖아요.
음.
빵 두어 개 주워 가면은 먹지 않을까?
해경, 해경동 빵집.
네.
와, 제 키가 엄청 크다.
오.
우와. 야, 너 키가 왜 이렇게 크니?
<laughs> 귀여운 멍멍이네.
안녕? 안녕.
어.
이름 뭐예요?
정남이요.
강남아.
<laughs>
강남 스타일이야? 강...
정남이요.
죄송해요.
아, 정남.
정남이요, 정남이.
아, 정남은 여기 화성에 있는 정남.
네, 저기 정남에서 왔어요.
아, 스탠다드 푸들이네.
어, 어.
맞죠?
네, 맞아요.
손, 이름이 뭐라고 해?
정남.
아니.
스탠다드 푸들. 우리도 푸들이잖아요. 우린 토이 푸들.
스탠다드 푸들? 아, 서 있는 푸들?
우리는, 예. 아, 어.
Sit down, 우리 그럼 우리가 키우는 거 sit down 푸들이야?
그, 그, 그쵸. 예. 스탠다드, 응.
얘가 좀 겁이 많아요.
아, 원래 푸들이 있으면 겁이 많잖아.
어, 무서워.
똑똑하고.
손, 손,
어, 무서워.
아, 귀여워.
옳지.
어, 무서워.
어이구, 잘했어.
아, <laughs> 아, 귀여워.
어이구, 잘했어.
어, 무서워.
이쪽 손, 옳지.
귀여워.
한 번 더. 손, 손.
정남이 발?
발 시켰어요?
아,
네, 발이요.
아, 발이라 그랬어요? 손을 안 하고?
네.
키가 커서 다린가?
발, 발.
어, 무서워.
옳지.
아, <laughs> 아, 귀여워.
어이, 잘했어. 어이, 잘했어. 어이, 착해.
<laughs>
그래요?
예.
미용하는데 기본 삼십만 원 이자 먹어.
삼십만 원?
와, 안녕.
아, 무서워.
어휴.
<laughs>
아, 우리 푸들은, 푸들은 삼십만 원 안 하던데?
들어, 들어가세요. <laughs> 와, 엄청 큰, 엄청 크네.
오, 미용 삼십만 원이래. 와.
우리 푸들보다.
근데 종이 비슷한 거야?
똑같은 거예요.
아.
종자는 똑같은데 푸들이라는 이제 그 안에서 이제 종, 이제 나누는데 스탠다드라고 해서 보통, 보통의, 그러니까 원래의 약간 그런 거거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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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음.
원래는 푸들이 저랬어요. 근데 품종 개량을 한 거죠.
조그맣게?
조그맣게. 예. 예를 들면 뭐 그 뭐야, 우리 외숙모 개 있잖아요.
음. 음.
걔도 원래는 컸다는데, 예.
아.
그 조그맣게 걔 조금, 예.
저걸 바꾼 거야?
걔, 그니까요.
손이 무슨 악수했잖아.
오.
어우, 악수하는데 무슨 몽시 머리 얹어.
<laughs> 엄청 커.
어.
와.
스탠다드 푸들?
아니, 저거는 일반 원룸이나 이런 데서 못 키우겠어요.
집에서도 좀 키우기. 아, 근데 가격이 삼십만 원이 되잖아.
와. 대박.
저 머리, 머리 한 거에서 삼십만 원짜리잖아.
<laughs> 이야.
아유. 음, 몽실이는 얼마냐? 몽실.
몽실이는 이제 한 오만 원에서 십만 원 사이 되겠죠. 예.
음, 봉파리는?
봉파리도 그 정도 되겠죠? 사이즈가 둘 다 비슷하니까.
봉파리도 저기 뭐야, 배가 땅에 닿냐, 지금?
네.
거의 닿을 듯 하지?
어, 그쵸. 그쵸, 그쵸.
그 영감님이, 응?
<laughs> 그렇죠.
봉파리 영감님이.
그래도 뭐 이번에 수술 잘 돼가지고 신나요, 신나요.
음, 좋대?
애가 막 다시 활력을 찾았어.
음, 음, 또 다녀?
막 뛰다녀. 예.
어, 침 안 흘리고?
예.
오, 어,
수술이 잘 돼가지고. 예. 잘 뛰다니더라고요. 응. <laughs>
수고하십니다.
안녕하세요.
저기 수원대학교.
예, 수원대학교.
응.
어휴.
수원, 수원대학교가 화성에 있어.
그러네.
응.
수원대학교인데 화성에 있네. 그럼 화성대학교도 아니고.
그지, 그지, 그지.
이게 뭐여? <laughs>
화성 행궁이 수원에 있어.
맞네.
옛날엔 다 화성, 화성이었어.
아, 어, 예.
영조, 영조 때는? 근데 이렇게 또 분리분리하니까 수원으로 나눠진 거지.
음, 음.
분위기 괜찮지?
아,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여기.
고기 냄새, 수염소에서 노딱에서 냄새 나나?
와, 네. 흑연수 없다? 어, 아버지, 나 반딧불 봤어요, 반딧불. 예, 일로 와보세요. 예. 나 레이저인 줄 알았거든요, 아버지? 반딧불이었어, 반딧불. 초록색. 어, 봤어요, 아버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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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요?
음, 음.
어, 어, 어. 반딧불아, 나와봐.
여기 또, 음. 엄청 많아. 이거 엄청 많아.
근데 불빛을 안 내, 왜?
어? 아, 이거 엄청 많아. 아까. 여기, 여기 엄청 많네.
아, 이거.
그지, 무지 많네, 여기.
와.
그지?
어, 누가 레이저 쏘는 줄 알았어요, 저는 처음에.
응.
대박.
음.
이야.
와, 여기도 막 그냥 널려있어, 널려있어.
와.
음, 맞네.
그쵸, 누가 레이저 쏘는 줄 알았는데 반딧불이가 있네.
음.
소소하게 또.
저기도 많아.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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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도 많아.
어디, 어디, 어디. 오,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그지? 응.
어, 어디야, 어디야.
훅 하고 돌아다니잖아.
와. 오. 아니, 어떻게 신기하다. 어떻게 이렇게 빛을 내지? 초록색으로?
아니야, 저기서 쏘는 거야.
아.
쏘가서 우리는. 반딧불이 없어. 저기서 쏘는 거야. 오케이?
<laughs> 어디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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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시퍼런 거 있잖아.
<laughs>
거기서 쏘는 거야, 지금. 잘 봐봐.
속았어.
이거였어?
어, 반대편에서 쏘고 있잖아.
아니, 아니.
그지?
네.
쏘는 거지?
<laughs> 아, 저 반딧불이 저거였어.
응.
아이, 뭐야. 에이, 멋있는. 근데 속았다, 진짜. 아버지랑 저랑 둘 다. <laughs> 아, 반, 예, 예.
여기 밤에 여기서 낚시들 이렇게 에, 망이, 망, 망, 가방이 있더라고.
응. 낚시꾼이요?
남자하고 여자하고 젊은 애들이.
예, 예.
그래서 이렇게 뭐 하세요? 그랬더니 아니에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러는 거야.
<laughs> 에, 뭘, 몰래 낚시했구나?
가만히 보니까 낚시하고 있어. 열두 시, 열두 시 넘어서. 그래, 그래.
예, 예.
삼백만 원 이하 벌금인데,
<laughs> 어, 그러네.
여기가 불이 없잖아. 불도 안 해놓고, 여기, 여기, 여기서.
아까 저기서 있어요? 아, 여기.
여기 바, 바로잖아. 던지고 있어.
음, 음. 근데 민물 낚시는 찌가 지렁이를 먹나요?
그때부터 다르겠지. 여기서 이렇게 하고 있는 거야.
어. 아, 여기서.
음.
이야. 아, view는 좋네. 그쵸?
음, 수풀도 없고.
응. View는 아주 그냥 멋있네. 바닷가 같이 그냥. 이야. 이제 한 절반 안 나요, 아버지?
아, 저기잖아. 우리 더 반, 반 좀 더 왔잖아.
아, 그러네.
오케이?
어.
저기, 다리 쭉 밑에 위에 불 있는 거 있지? 어? 거기가, 거기가 주차장이잖아.
음.
한번 당겨봐. 서수원, 예수원 갈비 보여? 안 보겠다.
자, 한번 해. 어. 근데 저기서 차박하면 안 보이지?
근데 여기서, 여기서 하면은 풍경은 좋은데 가려 있잖아.
응. 그쵸, 그쵸. 근데 화장실, 저기가 꽉 차면 일로 와야 되는구나.
음.
자리가 없으면.
근데 보통 일 번은 저기니까.
그쵸.
음.
이건 뭐야? 가게인가?
시골집.
음.
시골집.
차와 식사. 오리백숙, 닭, 더덕. 어, 아버지 찍은 거 이거다.
음.
<laughs> 예쁘게 해놨네.
저거 뭐야? 조그만한 거.
예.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어서가. 일로 와. 야야야야야야.
쟤는 싫대요.
뽀삐. 이름이 뭐예요?
말티즈.
사랑이. 사랑아. 사랑아.
아,
옳지, 옳지. 사랑아.
말티즈.
저, 두, 도상?
어, 어, 진짜요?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하지.
어이구. 마,
나이 먹으면은, 야, 나이 먹으면 이제 젊으니까 그냥 뭔가 다, 뭔가 다 이렇게 궁금한 거야, 세상이.
말티즈 맞죠?
네, 맞지. 음, 아, 이쁘다.
아, 엄청 신났네. 엄청 신났어.
구 개월밖에 안 됐어요? 네. 음, 아, 암놈이에요?
어, 엄청 신났네.
네. 에, 시집, 시집, 시집도 보내세요.
<laughs> 안녕히 가세요. <laughs>
<laughs> 야자 매트.
네.
예. 야자에서 나오는 그 줄기를 쫙쫙 갈라고 만든 매트인데, 무지무지 오래 간대.
음, 오, 이야.
근데 뚝방이야.
뚝방이 뭐예요?
어, 저수지를 막아놓은대.
아, 댐 같은 거?
어, 그래서 일로 일로 나가는 거지.
음, 음.
말티즈, 사랑이, 말, 말티즈.
말티즈. 마티즈는 차.
마티즈는 차, 말티즈는 고, 배, 말티즈.
<laughs> 예. 제가, 제가 그거예요. 그 원래는 엄청 큰데, 그 영국 귀족이 키우는 작게 마- 개량한 애.
음. 음.
말티즈. 그 성격이 엄청 싸납다고 유명한.
음. 말티즈가?
예.
에이, 아까 치와와보다 더, 더 싸나고, 못, 못 봤냐? 치와와 싸나운 거? 딱 말라갖고 털도 없어갖고, 얼마나 지내야 되는데, 눈깔이 그냥, 방방물에다가,
<laughs> 의외로 그런 거 보면은 큰 개들이 순해요. 아, 예.
크게 돼 있지.
아까 그, 예.
웃기는 거죠.
푸들도 그렇고. 큰 개들이 오히려 순하고, 조그만한 애들이 오히려 막 앙증맞아.
음. 그 무섭다는 표현을 그렇게 한대.
<laughs> 그렇겠죠? 오, 막 새도 짖고, 뭐 오리도 짖고, 개구리도 짖고. 합주곡이네, 자연. 아버지 주무실 때 모기 없었어요?
어, 어제 모기 한 마리 잡고 잤다.
<laughs> 아, 그래요? 피 나왔어요?
안 나왔어.
오, 다행이다. 예.
세 시인가? 다섯 시가, 어?
새벽에요?
여섯 시에, 이 하고 귀에서 일어나라 그러잖아.
예. <laughs>
일어나고 그게 좀 그놈을 잡고,
뭘로 잡았어요?
손바닥으로.
<laughs> 어떻게, 예, 어, 어떻게 찾았어요?
파리, 파리채 갖고, 그치? 자기가? 잉! 이라고 그냥 돌아다니는 거야.
어, 그 찾기가 어려운데?
그냥 손바닥으로 탁 잡아.
불 다 켜야 되잖아요.
응, 불 다 켜갖고 잡았지.
<laughs>
파리 세 마리 잡고.
파리도 들어왔어요?
음, 음, 그 위층이니까 몰라.
아니, 팀장님도 계셨잖아요. <laughs> 팀장님 자전거. <laughs> 웃겨. 여기도, 그러네.
카페, 베이커리?
여기도 카페 베이커리네.
빵집이네, 여기도.
근데 아까 거기가 유명한 데예요?
어, 회전국이라고 하죠.
오, 몰라요.
회전국이 누군지 알아? 정조대왕 어머니.
어,
정조대왕이 누군지 알아?
정조대왕 알죠?
누구야? 수원 화성 진사.
사, 사조, 사도세자 아빠.
어, 수원 화성 진 사람.
예.
사도세자가, 어, 어, 저기 뭐야.
사도세자 아빠 맞나? 정조? 예. 윤건릉?
음.
예. 뒤주에 갇혀가지고.
진짜. 어, 또 여기서 만났네? 어?
<laughs>
어? 이 사람 이렇게 한 바퀴 벌써 도는 거예요?
네.
뛰어다녀요?
아니, 얘가 크니까 빨리 걸어야 돼요.
야, 반가워. 아까 손 줬지? 다시 한번 줘봐.
우리 두 번째 만나는 거야.
손. 반가워.
발, 정말 발.
음, 발, 발.
별로야?
싫어.
옳지.
오.
반갑습니다. 반갑구만.
<laughs> 귀여워.
반갑구만. 어이구, 안녕.
무서워.
아, 예쁘다.
근데 더 빨리 물면 더 빨라.
그렇죠. 빨리 걸어야 돼, 때문에. 지금 한 바퀴 더 돌아야 돼, 지금.
지금도 땀나는데.
오, 얘가 순해갖고 짖지 않죠?
아,
네.
어, 도망다니고
아, 예쁘다.
네.
무서워갖고.
네.
<laughs>
머리를, 머리를 만지려니까 못 만지게 하네.
아, 아무래도 좀 무서운가 봐요.
그죠? 야, 삼십만 원짜리 미용! 대단하다.
들어가세요.
어, 나 엄청 빨라.
그니까요. 어, 전 지금 땀나는데.
음, 땀나?
음. 아니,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그래갖고, 뭐 사람들한테 그러는 거야.
예. 예.
내 마, 저 여자가 내 마누라고, 어, 마누라고, 내 다방, 다방하는데, 응?
아침에요? 와.
저 새끼하고 여기 와갖고, 뭐하러 왔겠냐고, 둘이.
아니, 마누라를 왜 다방을 시켰대?
그러니까 그게 잘, 잘났다는 소리야. 경찰 부르라고, 경찰 부르라고.
<laughs> 그냥 집에 있으라고 하던가, 씨.
그러니까. 내가 보다 말고 얘기했다가, 요즘 경찰이 그런 거 관여 안 하거든, 속으로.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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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내가. 어, 뭐, 이거 화장실이고, 마지막, 마지막 코스.
도착했네. 예. 이야. 아침부터 시끄러웠겠어요?
아, 떠들라고 왜 사우나고 와서.
<laughs>
내 눈치가
그렇게까지?
안 살라면 막, 안 살면 되지. 쫓아가고, 잡으려고 막 치기. 이만하자.
<laughs> 안녕하세요.
촬영하세요?
아니요, 아니요. 그냥 우리 아버지 추억용입니다. 예. <laughs>
저기 멋진 사람인데 하나 소개시켜줄까요? 우리 아들.
아, 죄송합니다. 우리 아버지가 취하셨네. 아, 우리 아버지가 취하셨어요.
우리 아들, 우리 아들 어때?
<laughs> 아, 우리 아버지.
예?
아, 우리 아버지 취하셨어.
아, 싱싱하지 않아요?
아, 아, 아버지 출발.
네가 안 싱싱한가?
아니, 그냥 싱싱한 사람끼리 딱 만나면 좋을 것 같아.
출발.
나는, 아, 나, 아, 며느리, 며느리 하나 고르라 그랬어.
아버지 출발. 출발, 출발. 출발.
넷 중에 한 사람.
아, 예. 아, 출발, 출발, 출발.
오, 올해, 올해, 올해 출처가 어떻게 되세요?
아, 아이.
서른 둘이요.
딱 맞네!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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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서른셋.
아니, 아니.
오. 뮤지컬 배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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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오. 오.
오! 누가 뮤지컬 좋아한다 했는데.
아,
이십 대 어때? 이십 대도 있어. 이십 대도.
아니,
아, 연락처도 하나 줘봐요. 연락.
아, 아니, 아니,
우리 넷 중에 누가 내 며느리감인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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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저는 탈락. 애가 둘.
임자 있어?
애가 둘.
아니.
애가 둘?
애가 둘.
어, 되게 젊어 보이시네.
오, 애가 셋, 애가 넷, 애가 다섯.
진짜 애가 둘이요.
미스마 손 들어봐, 미스마.
아, 저 빼고 다.
아,
슬프다.
아줌마네, 그럼?
네, 슬프다.
아.
아, 애가 둘.
음, 아줌마 화이팅!
네.
아가씨 화이팅!
가시죠.
에이, 에?
미련을 버리세요.
에?
<laughs>
어쩐지 벌써 누가 채간 것 같아. 응? 그 긴 머리 소녀는, 긴 머리 소녀를 안 채가고 있는데?
아쉽지만 여기서 우리는 끝.
누가 채갈까? 우리 아들이 한번 채갔으면 좋겠네.
아유, 아유. 가시죠, 아버지, 이제.
아들, 아들 저 며느리 삼자.
아,
어, 긴 머리 소녀, 여기 며느리,
김머리 소녀.
예.
며느리, 며느리, 며느리 삼자. 어?
기회가, 기회가 되면 다음에, 다음에,
또 다음에 하래. 다음에도 여기 못 와요.
아버님 해봐.
저 여수
아버님 해봐.
예, 다음에,
왔는데 지금.
아버님 해봐.
출발하시죠.
아, 예.
<laughs> 다음에 연주. 좋은 하루 되세요. 네. 아이고, 소녀들이네, 소녀들.
재밌잖아.
그쵸. 근데 또 오래 있으면은 또 그 시간을 방해하는 거니까.
얼른 가고 가야지.
<laughs> 그쵸.
어, 저 또, 또 온다, 저기도.
순찰.
응. 한 바퀴 했다.
<laughs> 아유, 완주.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아니, 땀나요, 등에.
그래?
예.
나는 한, 다리만 조금 아픈데?
<laughs> 저는 땀나요. 어우.
내가 쓰면 불이 꺼져.
예.
움직이면 이렇게 불 나와. 응?
오.
응.
자.
빠꾸하면 뒤가 하얘져.
오.
응? 그지?
그러네.
응.
아유, 킹송 고생했다.
응. 응. 이게 불빛이 다 무지무지 화려한 게 있는데 라이트 없지?
네. <clears throat> 네. 예. 예.
네.
괜찮아요. 다음에.
자, 하는 방법이 있는데 이렇게 자, 켜봐.
너무 화려하면 또.
그러나 보다. 저 뭐야, 핸드폰 핸드폰 어플로 색깔이 바, 바뀌게 하는 건데.
달라요? 아. 응. 아, 그럼 안 되지.
아빠 핸드폰 줘봐.